대표자료 분석 완자 110페이지입니다. 분자의 극성과 물질의 성질. 그림과 같이 물과 헥세인. 자, 이거 극성 분자고요. 이거 무극성 분자입니다. 층을 이루고 있는 시험관 가와 나에 고체 물질 AB를 각각 넣고 유리막도 저었더니 가에서는 물층이 푸른색으로 변했고요. 나에서 헥세인층이 보라색으로 변했답니다. A와 B는 아이오딘과 황산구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황산구리의 구리 이가 양이온은요, 배고파요. 푸른색이고요. 배고파. 아이오딘은 보라색입니다. 아이보리, 아이보리 이렇게 외워요. 아이보라. 됐죠? 다음 극성물질은 극성물질에 녹고요. 무극성물질은 무극성물질에 녹는다. 기억해 놓고요. 자, 섞었을 때 물이 밀도가 커서 아래쪽, 얘는 극성이고요. 헥세인은 밀도가 작으니까 이쪽, 얘는 무극성입니다. A를 넣었대요. 그랬더니 가가 아래쪽이 푸른색이 됐다. 구리, 이가, 양이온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A는 황산구리예요. 됐죠? 자, 여기다 B를 넣었더니요. 여기가 보라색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아이오딘 들어간 겁니다. 따라서 B는 아이오딘이네요. 같은 온도에서 물과 헥세인의 밀도, 아래층이 밀도가 큰 거니까요. 밀도는요, 물이 헥세인보다 크고요. A는 누구예요? 그쵸? 황산구리요. 다음 얘는 아이오딘이네요. 물, 헥세인 A, B 중 무극성 물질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봅시다. A는요, 황산구리입니다. 극성 물질. B는 아이오딘이니까요. 무극성 물질이에요. 무극성 물질 고르라고 했으니까요. 헥세인 B네요. 됐죠? 물과 헥세인 중 기체 상태에서 전기장에 넣었을 때 일정한 방향으로 배열되는 물질을 쓰시오. 그러면 극성 물질 찾으란 뜻이니까요. 물이네요. 됐죠? 자, A는 이온결합 물질이냐? CuSO4. 이가 양이온과 이가 음이온이 만난 거니까요. 맞습니다. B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다. 아이오딘 이렇게 결합해요. 가장 바깥 전자 7개이기 때문에요. 17족 원소입니다. 그래서 무극성 공유결합 있습니다. 요거네요. 기체 상태 B를요. B 아이오딘입니다. 전기장에 넣으면 일정한 방향으로 배열된다? 아니죠. 얘는 무극성 분자이기 때문에 무질서하게 배열됩니다. 틀렸어요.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물이 B보다 크다? 자, 물은 극성 물질이고요. B는요, 무극성 물질 아이오딘입니다. 따라서 이쪽이 커요. 맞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